예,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빠르게 갈게요. 7월 22일 금요일이에요. 위험합니다. 내일부터 좀 주의하세요. 자, 우리 영감님 나가신다니까 잠깐만요. 자, 노터스부터 보면 노터스가 이제 횡보 구간에 다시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7680원 팔고, 예? 7680원 팔고, 보세요. 이제 좀 내려야겠다. 7640원 이걸로. 또 팔아! 좀 팔아, 팔아. 그리고 7290원. 네? 7290원. 여기서 사, 이제부터는. 요 밴드 안에서만 해요. 밴드 안에서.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아시겠습니까? 여기선 팔고, 기다려봐. 여기서 사. 팔고, 사. 크게 크게 합시다. 그전에도 더 있고. 노터스는 조금만 더 참자. 자, 아시겠어요? 7680원 파시고, 팔고, 사요. 7290원. 7008, 여기 안 팔렸네. 아쉽네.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지금 몇 번입니까? 그럼 수익률이 만만치 않아. 여기서 지금 이게 5%짜리라고. 5%짜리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밖에 못했네. 자, 이렇게 크게 크게 하세요. 그거 나머지는. 그리고 좀 있으면 갑니다. 좀 있으면 가, 그냥. <laughs> 믿고 믿고 기다려. 노터스는 됐고. 자, 오늘 저희를 멘붕시켰던 한컴MDS 차트는 개 좋았거든요. 차트는 개 좋아. 여기 차트 개 좋았는데 11월 막판에 두드려 맞았어요. 너무 좋아 보였는데 뭐 재료가 없더라고요. 재료가 없으면 쉽지 않죠. 좀 지켜봐야 됩니다. 이게 크게 크게 물려가지고 조금 안 좋아. 자, 그렇고 일단 우리 종목들 보면 희림이 스타트 했죠. 스타트 했어요. 대금은 그렇게 별로 안 좋은데 일단 여기 종가에 살짝 걸쳐놨어요. 갭을 띄우면 좀 좋은 거고 안 띄우면 다시 내려옵니다. 다시 내려와요. 그러면 내려오면 뭐 시가부터 사든가 해야 돼. 장기평선 지금 121선 여기서부터 사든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기다려. 희림도 아직 재료가 애매하기 때문에 못 갔을 거니까 이런 데서 한 4,400원 뭐 8,400원 뭐 이 정도, 8,500원 밑으로부터 좀 사는 게 좋아요. 놓치신 분들은, 들고 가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 들고 가신 분들은 지금 뭐 잘 먹고 있을 거고, 제가 여기서부터 뭐 이렇게 들고 간다 했으니까 뭐 거의 10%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매도를 해도 되고, 매도하고 그냥 아니면 여기까지 지켜봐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9,900원 뭐 이 정도까지 지켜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돌파도 나와. 결국엔 나와요. 근데 한 방에 갈까 말까 그게 문제지. 언젠간 갑니다. 이런 종목도 여기가 역사적 저점이 될 거예요. 여기도 뚫어. 여기도 그러니까 크게 보셔도 돼요. 크게 보실 분들은 크게 보셔도 돼. 내가 시간은 많다, 나는 매매는 잘 못하고 시간은 많다 하는 분들은 기다려요. 기다리면 여기도 넘어서 이 파동도 넘어서는 날이 올 거예요. 뭐 6개월이 될지 1년이 될지 그건 모르겠고 언젠간 넘는다. 언젠간 뭐 3년이 될 수 있고 5년이 될 수도 있어. 근데 그때 뒤에 얘기까지 뭐하러 하냐고요. 그때까지 당장에는 근데 요 지금 박스권 여기 상단 여기 올 수 있다. 희림 노답 삼형제 다 출발했죠. 유신도 출발했어요. 오늘 출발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할 것 같아요. 유신도 똑같이. 유신이 좀 더 빠를 거야. 희림보단 제가 유신이 더 빠를 것 같다 생각 들어요. 유신이 그 차트가 훨씬 좋아. 얘 차트 좋아요. 신고가 영역 갔다 내려와서 지금 조정받고 있는 거잖아요. 신고가 영역 종목이라서 좋아요. 가령 뭐 신화인터텍 보자고요. 이 신고가 영역이니까 잘 가잖아. 얘. 엄청 잘 가잖아요. 신화 그 오늘도 메타버스 얘 내가 엮은 것 같아. 스마트 글라스로 얘가 엮은 것 같아요. 단일 거래랑 상위 뭐 좀 관련돼. 아무튼 그래. 돌파하고 나서 조금 저가고 있는데 장중에 돌파 매매 했으면 나쁘진 않았겠죠. 이런 종목. 재료가 없어갖고 뭐 그냥 깡으로 올리니까 좀 그거 아쉬웠는데, 아무튼 차트도 좋고 뭐 좋습니다. 돌파가 아마 이 정도 될 텐데 요런 자리일 것 같은데 5640원. 왜 이러냐? 5600, 5460원. 5460원 해볼까요? 여기네. 돌파하고 시가 깨고, 돌파하면 안 됐네. 당일 시가 뭐 이런 거나 했어야 되겠네요. 아무튼 뭐 차트는 너무 이쁘다. 저는 만약에 이런 게 내가 해야 되겠다 생각했으면 여기서 한번 했을 거고요. 여기서 예, 전일의 고점 뚫는 거 보고, 전일의 고점 전고도를 뚫었죠? 뚫는 거 보고, 요 전일 고가 뚫는 거 보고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는 타점을 애매하게 줬으니까 안 했을 것 같긴 해요. 안 했을 것 같긴 한데 뭐 봐야죠. 그리고 뭐 나머지 물량 가지고 즐기는 거지 뭐. 그래서 여기 요걸 틈에 떨어졌을 때 요거는 좀 했을 것 같긴 해요. 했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하여튼 좋다. 유신도 뭐 출발했다. 그리고 피코그램은 쉬고 있습니다. 피코그램은 쉬고 있어. 보고 쉬고 있죠. 뭐 여기는 중심선부터 매수하면 괜찮을 거예요. 중심선부터 매수하면 이제 적어도 double top은 찍으러 갈 거예요. 한번. 요런 데는 한번 찍으러 갈 거예요. 이렇게 갈 거예요. 강한 종목 형태고 재료도 뭐 여기저기 있으니까. 노답 삼형제는 그렇게 되고, 노답 삼형제 합체한 이 코난도 추세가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음봉 밀리고 거기 이탈 안 했어요. 5일선 정도에서 그냥 좀 지켜보면 되지 않을까? 21선이 아마 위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약간 그거 느낌 봐서 하면 되고, 재료 있으니까 얘도 우주항공 재료가 있고.
오늘 보면 루닛 이 종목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을 내일 좀 많이 노려볼 것 같습니다. 39,000원 깨면은 좋게 봐주고, 그게 아니면 시가 별로 갭이 안 뜬다. 그러면 뭐 괜찮다고 보고요. 루닛이 대장주인데 이게 지금 깨졌어요. 요즘 트렌드가 좀 그래요. 시간에서 깨졌거든요. 39,000원을 깼단 말이야. 39,000원 깨면 괜찮지 않을까? 39,000원, 뭐 38,000, 뭐 200원, 뭐 이런 식으로 요런 자리 이렇게 두 번 나눠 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수익률이 꽤 나올 것 같은데. 욕심내지 마시고 내일 금요일이야. 3.76이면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세부 타점으로는 뭐 이 정도다. 이 정도. 38,900원, 아니 39,000원. 9,000원이 안 사질 것 같은데. 이게 아래 꼬리까지 깨지겠다. 약한 느낌으로 38,900원, 38,200원 뭐 이렇게 사면은 좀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좀 대응해 볼 것 같고요. 강한 종목 형태라 뭐 여기까지 박스권까지 내려오면 좀 지켜봐야 되겠죠. 여기까지 한 37,500원까지 내려오면은 조금 좀 고민 좀 해야 되겠다. 좋긴 좋은데 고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박셀바이오가 시간에서 아주 그냥 거하게 또 말아 올리셨어요. 장중에는 시세를 그렇게 많이 안 주더니만 제가 어제 방송에서 <laughs> 요 구간 들어오면 사라. 요 구간 들어오면 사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놓고서 안 샀네. 아씨, 자빠서 자던 때라 1시 막 이럴 때라서 12시 1시 아쉽네요. 이런 구간 그 사이 걸어놨어야 되는데 이런 구간 오면 살 수 있다. 이게 죽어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단기간을 맞고 한번 내려올 거예요. 그럼 이런 구간부터는 이제 매수를 해보세요. 이런 구간부터. 이런 구간부터 여기 아래권 박스권 여기까지. 그러니까 요 구간이 매수가 유리한 구간이다. 요 구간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부터 뭐 크게 크게 57,000원, 56,000원 이렇게 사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좋은 결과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를 좀 많이 힘들게 했던 아주IB투자. 재료가 되게 좋았거든, 진짜. 재료 진짜 좋았어요. 좋았는데 뭐야 씨. 공매도 과열이래. 이거 신기하다. 지정일 1, 2간 정규시장 및 왜지? 공매도 과열 종목이었네. <laughs> 누가 공매도 막 때렸나 보네. 그럼 숏커버링이 들어올 수도 있겠네. 재료가 이렇게 좋은데 얘가 상한가를 못 가는 거야. 이거 되게 재료 좋았거든요. 인공지능, 의료 인공지능 얘가 파킨슨병도 나름 괜찮죠. 이게 약간 저기 치매병이랑 좀 비슷하니까 괜찮고 미 FDA 허가 획득에 승인이 됐단 말이에요. 승인. 굉장히 자극적이란 말이에요. 미 FDA 허가 승인이었어. 이게 되게 좋다고 봤는데 꽤 그 파킨슨의 승인까지 떴으니까 그래서 이거 되게 좋은데? 라고 하면서 쭉쭉 올라가더라고. 쭉쭉 쭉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눌릴 때 잡고 오이선 이타이스 잡고 쭉쭉 올라가. 이 돌파 때는 제가 못 봤거든요. 돌파 때 타점도 없어. 씨. 어려워요. 타점이 없어. 돌파 타점이. 뭐 이런 데 있었긴 했는데 잡았겠냐고요. 이런데 뉴스도, 이런 뉴스도 이때 떴어. 이때 11시, 10시 51분 막 이럴 때 떴어요. 그래갖고 어떻게 보냐고. 20 몇 프로 이미 가 있는데. 그래도 얘 상 느낌이 좀 많이 난다 하고 사고, 또 여기서 멋있게 또 샀지. 대응한다고 샀어. 아니지, 여기서 쫄았다. 아, 쫄았어. 여기서 쫄았어. 사고 여기서 좀 정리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반등이 좀 시원하게 나왔으니까. 아, 여기서 못 샀구나 내가. 그래서 4%나 반등 4%나 줬는데, 그랬으면 여기서 산 거, 여기서 뭐 이 정도에 산 거, 아래 꼬리에서라도 샀어야 되는데 했으면은 딱. 그리고 여긴 또 용기를 내서 샀어요. 여기서 사고 또 여기서 샀거든. 저점 깨질 때. 아, 근데 안 가더라고. 시간이 좀 떨어지고. 좀 좋게 볼 것 같아요. 좋게 볼 것 같아요. 얘는 웬만하면은 좀 크게 보고 하루 이틀 그거 하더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오랜만에 대금도 터졌고, 얘가 일봉상으로 보면 약간 매집봉 느낌도 있긴 하지만 일봉상 보면 진짜 오랜만에 대금이 터졌어요. 이만큼 터진 적이 없잖아. 요거 올라갈 때 제외하고 쭉 내렸고, 고점 대비 지금 거의 바닥권이거든요. 고점 대비 거의 바닥권이에요 지금. 고점 대비 한 70%에서 지금 반등 주고 있는 상황이라 괜찮아 보이고, 일봉상을 보니까 박스권 요 라인에 지금 올라 탈락하다 실패한 거예요. 그럼 다시 시도를 할 거란 말이에요. 이 전고점 요런 데도 시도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괜찮아 보이고, 요 아래 꼬리는 또 지켜줬어요. 요런 데는 또 지켜줬단 말이에요. 요런 데. 그래서 바닥에서 이렇게 약간 추세를 돌리지 않나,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아이비는 좀 좋게 볼 것 같고요. 대한각 이런 애들, 그러니까 오늘 그 상한가 트렌드들이 근본인데도 약한 종목들로 만들더라고. 다 근본인데 좀 아쉬웠어요. 다들 아쉬웠어. 얘는 뭐 그렇다 치고, 얘는 설거지 파동 느낌으로 나온 거라서 좀 그렇다 치는데, 아, 대성창투가 진짜 아쉽더라고요. 시세가 정말 어설프게 나오더라고. 한 4,600원 근처만 와줬어도 정말 좋았는데, 종목도 약한 종목이고 보니까 이게 단기과열이 걸려있어. 단기과열 지정기가 떴어요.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서 얘도 놓치지 말고, 얘가 이렇게 밑에서 올라온 게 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요거는 이런 거 상관이 없나 봐. 이제 확실히 상관이 없고, 밑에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크게 올라와갖고, 대신에 단기과열 걸리면 좋습니다. 오히려 걸리라고 하세요. 그러면 진짜 시세 안전하게 먹을 수 있어. 단기과열 좀 노리고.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박셀 신풍, 일항제약, 일동제약. 얘 때문에 바이오들이 오늘 하루 종일 다 같이 막 빌빌댔어요. 하루 쉬었단 말이에요. 코로나들이 다 쉬었는데 저는 이게 문제가 없다 생각합니다. 나 이거 나올 줄 알았어. 이거 봐봐. 바로 띄우네. 단독 일동제약 일본보다 먼저 조코가 긴급승인 추진 검토 이럴 줄 알았다니까. 내가 톡방에다 이거 얘기했다니까요. 예? 지금 막 이게 저 뭐야 저걸로 밀린 건데 그 연기로 밀린 건데 이게 취소가 아니잖아요. 보류 하한가. 근데 이 하한가가 갈 게 아니고, 그리고 하한가에서 의외로 대금이 많이 터졌어. 800억이나 터졌어. 이게 누가 사겠냐고 이거를. 이걸 누가 사겠어요 이걸. 하한가 밀었는데 누가 막 사다니까? 거의 1000억 가까이 샀다니까? 상대적으로 거래가 줄었지만 하한가에 누가 사냐고요. 물론 내일 갭하락이 시작할 수 있어요. 갭하락이 시작하면 더 사야 된다고 이건. 갭하락 시작하면 무조건 사야 됩니다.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지는 저는 몰라요. 그래도 적어도 내일 갭하락 시작하면 다시 여기 하한가까지는 올라오고 윗꼬리 찍었던 여기까지는 온다고 봅니다. 38,000원 여기까지 와요. 내일 근데 갭하락 시작 안 하면은 뭐 적당히 갭 어디까지 반등 줄라나? 뭐 이런데? 너무 크게 보나? 이런 데까지 올라오지 않을까? 적어도. 근데 제가 톡방에다가 응? 자, 왜? 시간이 몇 시? 7시. 저 이거 뉴스 못 봤거든요. 공교롭게도 이거 안 보고 얘기한 거예요, 이거. 7시 17분, 7시 15분. 아, 내가 먼저 얘기했네. 내가 먼저 얘기했잖아, 내가 먼저. 안 보고 얘기한 거라고. 어? 저는 이런 식으로 할 줄 알았어. 타국가 임상시험 개승인. 이거 중요한 내용이네. 주요 내용이네. 그래, 이거 봐. 국내 식품 안전처로 추가적인 변경 승인을 받아 공시하는 건으로, 이거 연기. 연기 내용이 조건부 허가 신청했는데 연기됐고, 이거 계속 이렇게 진행 중이란 말이에요. 아직까지 재료가 완전히 소멸되진 않았단 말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가 이런 자료로 저점 대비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100%를 두 배로 올렸잖아, 저점 대비. 그랬으면은 일단 차트적으로도 위험하고, 그러다 보니까 재료가 다 와가니까 재료 기대감이 오르니까 약간 흔들리잖아요. 근데 여기서 반등 준다고 여기서 또 손절을 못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정말 이거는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이었는데 이게 알면서도 당했으면은 정말 험한 소리 들어봐야 돼요, 진짜.
이걸 알면서도 당한 사람은 정말 진짜 본인 인생뿐만이 아니라 여러 인생 망칠 사람이야. 여러분 이거를 신라젠 이런 거 알면서도 이런 거 똑같이 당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진짜 절대 재료 까지 마세요. 그래놓고서 이런 거 몇 번 해놓고 시장 퇴출당하면은 뒤로 가서 뭘 하는지 알아요? 아, 주식시장은 쓰레기야. 다 도박이야. 개새끼들 도박 사기야, 사기다. 아니, 자기가 도박해놓고서 홀짝 게임 해놓고선 어디 가서 사기래. 물론 세력들이 악랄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분들 진짜 주머니 아주 악랄하게 털털 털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한가에서 그랬다 걸어서, 아유, 공포에서 팔았더니만 밀고 다시 끌어올리고 거기서 또 막 쳐 밀고 여기서 막 불타기 했더니 여기서 물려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오네. 아, 나 본전 오겠다. 그래서 여기서 막 불타기 했는데, 아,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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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또 날아가고 비중은 막 엄청나게 실려있고. 절대 이런 매매 하지 마세요. 이게 밀렸고 막 하면은 재료 왔고 하면, 아, 내가 잘못했구나, 실수했구나 인정하고 손절할 건 손절하셔야 돼. 애초에 고점에서 따라 붙는 것 자체가 인간의 본능이라니까 뭐 그건 어쩔 수 없다 칠게요. 이젠 고점에서 따라 붙는 건 본능인가 봐. 진짜 안 되나 봐요. 저는 훈련을 좀 많이 해서 웬만하면 안 걸라려고 노력하는데, 저도 돌파매매 요즘 당일매매 해보다 보니까 고점에서 쳐 물리면 손절이 잘 안 나오긴 해. 그래도 악착같이 손절한다고. 근데 손절 못할 거면 고점에 사지 좀 마요. 제발 좀 이런 거 하라고, 이런 거. 아, 씨발 진짜 좋은 종목 그냥 이런 타점 주면 하라고 좀. 이런 거 하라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데서 하라고 그냥. 좀만 참아, 좀만 제발. 좀만 참아. 요것만 기억하라고, 요것만. 요것만 기억해, 요것만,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재료가 남아있는지 안 남아있는지. 앞으로 이 우크라이나 재건이 언젠간 될 거야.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언젠가 전쟁 끝날 거 아니야. 언젠가 몇 년이 되든 간에 끝날 거 아니야. 아, 영원히 안 끝날 수도 있지만 끝날 확률이 높잖아. 어디까지 싸울 거야. 러시아도 쉽지가 않은데 지들도 존나 굶어 뒤질라 그러는데 지금. 그런데 이런 종목이 이렇게 강한 종목의 차트상으로 너무 쉽잖아요. 너무 쉽다고. 상한가보다 양봉 위로 만들었던 무조건 강한 종목이라 했잖아요. 거기서 시세 좀 먹고 나왔으면은 기다렸다가 여기서 사고 21선 깨지는 여기서 또 사라고. 여기 사라고. 여기서 쫄지 말고 이런 것만 해 제발 좀. 그랬으면 지금 이 수익권이잖아요, 슬슬. 희림은 이미 10% 넘게 쌌잖아요. 피코그램 노답 며칠 전만 해도 얘네들 가는 거 맞냐고. 가는 거 맞냐고. 당신 여기까지 안 올라오면은 응징할 거라고. 올라오고 있잖아. 올라오고. 아직 안 끝났다고. 21선도 안 왔는데. 이런 자리. 첫 파동이 제일 좋습니다. 지금 두 번째 파동에서 이렇게 가격이 깊게 내려오는 거예요. 첫 파동이 제일 좋아요. 물론 살짝 약한 종목인데 약한 종목도 하면 돼요. 첫 파동은. 아시겠어요? 이런 거 여기 하라고. 여기 늘 지금 이거 몇 번째, 몇십 번째 보죠. 몇십 번째 여기 하라고. 5일선 깨진 자리 좀 해요. 좀. 5일선 깨진 자리. 그리고 40선 매매 이런 것만 하자니까. 이런 것만 해도 떼돈 벌어요. 떼돈. 몇 년만 이게 한 몇 달만 지나도 떼돈 벌어져 있어. 계좌가 계속 불어나가기 때문에 비중을 더 태울 수 있어서. 박셀바이오 좀만 기다려 제발. 5일선 깨진다고 좀 있으면 단기가 걸리면서 거기서 하면 돼요. 거기서. 그게 아니면 아래꼬리에서만 잡아. 아래꼬리에서만. 이런 보면은 거지 같은 종목들도 다 봐요. 이제 온다고. 자, 넵튠 끼가 있는 종목이죠. 살짝 저점을 안 깨서 아쉬웠지만 깼잖아. 근데 안 해요. 이런 건 안 합니다. 걸쳐있기 때문에 안 해요. 깨졌다고 보긴 좀 어려워. 저점도 안 깨졌고. 어제 그 얘기 했죠. 대신 얘가 이렇게 나온다. 그럼 해요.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바이오니아를 잘 봐야 돼. 오늘 그 일동제약하고 바이오니아를 공부 잘 하세요. 그리고 한국비엔씨랑. 한국비앤씨 어디 갔냐? 한국비엔씨도 밀렸는데. 정말 쉽지 않나? 아, 난 진짜 쉽다고 생각 드는데. 상한가 이렇게 간 종목이 5일선 깨져. 깨져. 4. 20일선 깨져. 4. 수익. 합시다. 휴마시스 5일선 깨졌죠? 물론 여기 이 자리가 있긴 했는데 좀 기다려보든가. 22선. 코로나 안 끝났습니다. 다음 달 되면 28만 명, 30만 명 나옵니다. 코로나. 그때 한번 쏠 거예요. 진원생명과학 그래. 대금 조금 많이 터지긴 했어요. 좀 많이 터지긴 했지만 재료 아직 남아있습니다. 5일선 처음으로 깨졌잖아요. 사. 제발 좀 사라고. 요런 데서 사요. 돈 좀 아껴놨다가 요런 데서 사. 좀. 바이오니아 사요. 사. 대금 살짝 터지긴 했는데 사. 이게 단독 뉴스 떴어요. 단독 뉴스 떠서 그래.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뉴스가 뭐냐면은 여기 단독 뉴스인데 이거 뭐야, 여기 국내에서 못 본다. 뭔가 자극적이잖아요. 치료제로 개발 선회 권고, 안정성 입금. 이거 원래 있던 얘기야. 원래 있던 얘기. 근데 유럽 안정성 평가 최고 등급이잖아요. 유럽은 더 선진국이잖아. 그래서 지금 가는 게 우리나라 시장 그래 버린다. 버려버린다. 지금 그 얘기가 나올 거라고. 이딴 식이면 세계 최초로 개발했잖아요. 이게 유럽 안정성 인증을 받았다고. 국내에서 그 뭐야 되게 권위 있는 것이라고. 그도 더 막 더 거기 막 뭐야 이거 더 뭐지? 마텔? 마크? 뭐였나? 마텍, 더마텍이었나? 아, 더마테스트. 민간이지만 엄청 공신력이 있대요. 근데 식약처에서 반려했다고 이런 장대 음봉이 나와? 아니라니까, 진짜. 걱정하지 마시라니까. 장대 음봉이 이렇게 나와도 괜찮아. 모아가면 돼요. 강한 종목이야. 강한 종목. 시세 별로 안 나왔어. 재료 있어. 재료 소멸된 거 아니야. 이거 외국 글로벌에서 인증받은 거기 때문에 여차하면 그냥 글로벌 시장으로 가버리면 돼요. 근데 일단 대금이 살짝 터져가지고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 되니까 비중만 줄여요. 내일 개파락 가거나 21선 깨지면 더 사면 되니까. 몰빵만 치지만 몰빵만 이런 데서. 아시겠습니까? 기회다. 기회예요. 기회. 하락은 파란 장대 음봉은 대부분 기회예요. 장대 음봉은. 하한가는 악재 있는 거 아닌 이상, 점화는 정말 고점에서 터진 악재 그런 거 아닌 이상 고점 아니잖아. 일동제약이 고점은 아니잖아요. 단기적으로는 설거지 자리에서 좀 그렇긴 한데 많이 밀렸다고. 그럼 얘네가 이거 한 방에 못 빠져나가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강한 종목은 한 방에 절대 못 빠져나간다. 바이오니아. 네? 놓치지 마세요. 이거 봐, 씨발. 아씨. 한참 떠드는 사이에 시간에서 4% 떴네. 이런 거, 이런 거. 종가 베팅. 원래 종가 베팅 하려고 했는데 돈이 없더라고. 에휴. 물 건너 갔어요. 근데 얘는 갭 떠서 좀 밀릴 수 있어요. 갭 뜨고 밀리면 그냥 요런 구간에서 밀려주라 하고 120선 자리 요런 데서 사요. 밀려주라 하고 제발 그대로 가지 말고. 그대로 못 갑니다. 이거 이렇게 해놓고 다시 반대로 쭉 올라갈 수도 있어. 그럴 수가 있어서 좀 고민이 되는데 5% 갭이 뜨는 건 만만치 않거든요. 시간에서 5% 떴다면 한 이 정도 뜬 건데 만만치 않은데 좀 고민은 되겠네요. 자, 그리고 강한 종목인 코스모화학 노려봅시다. 코스모화학이 어디냐? 코스모화학. 자, 일단 이 시간이 또 떴네. 자, 강한 종목 양봉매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할 수 있었고, 모아가는 자리에요. 모아가는 자리. 5일선 이제 아직 28일 날이 저기라서 좋은 걸레 나오지 않을까. 차트도 굉장히 이쁘고 성일하이텍 제로가 28일까지 살아있고 28일날 당일날도 시세가 많이 나올 수도 있어. 심지어 심지어 28일 당일날도 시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코스모화학, NPC우 잘 모아서 보세요. NPC우랑 NPC우도 따라하는 가네. 다행히 따라하는 가네요. 아니 이런 좋은 종목들 계속 재료 있는 종목들 괜찮다고 좀 가지고 있으라고 했는데 이거 다 팔아버리면 어떡하냐. 아휴, 팔지 좀 말지. 이제 박스권 돌파 나올락 말락 하고 있는데 에이, 아쉽네요. 팔지 좀 마요. 코스모화학 합시다. 이트론도 조만간 갈 것 같아. 이트론도 뭔가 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나오면 뭐 상한가 무조건 바라보지 말고 이런 데서 조금씩 조금씩 정리하시자고. 제발 손실 안 보려고. 아우, 이 잘못을 인정하세요. 잘못을. 내가 이런 데 샀으면 쭉 왔으면 잘못한 거잖아. 그럼 어느 기준에서 내가 진짜 잘못했구나 하고 조금씩이라도 잘라내라고. 조금씩이라도 잘하는 거 하려고 노력하자고요. 얘도 5일선 쳤겠죠? 얘도 괜찮아요. 진원생명과학. 아니, 저기 어디 진원생명과학이 아니라 어디서 한국비앤씨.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대품도 괜찮고. 그리고 지금 오늘 메타버스가 공교롭게도 오늘 쌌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지금 로봇주도 오늘 또 로봇주도 가더라고. 로봇주도 막 장중에 막 뛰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지금 얘네들 식품주들이 못 가고 있어. 장기평선 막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요. 저는 한탑인데, 한탑이 일단 주력 그 픽인데, 자, 이런 종목들. 지금 59구간이기도 해요. 60% 구간이네, 60% 구간. 그러니까 굉장히 고점 대비 조정을 많이 잘 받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데서 좀 하시자. 지금 50% 구간에서는 별로 시세 별로 안 줘가지고, 예, 많이 안 준 거야. 13% 좋네. 이거 충족값 좋네요. 장기평선 근처고 기고 있으니까 좋은 결과 나올 거예요. 추세 전환하는 거 나올 거예요. 뭐 시장 때문에 빠그라질 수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눌려있는 애들, 앞으로 갈 애들 그런 거 좀 사자고. 자, 메타버스, 식량, 원전은 좀 또 반등 좀 나왔죠. 그리고 로봇, 이렇게는 좀 계속 끌고 갑시다. 그렇게 하셔야 돼요. 자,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